주요 원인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노인성 기침은 단순한 감기 후유증이 아니라 연령 증가와 관련된 생리적 변화, 기도 점막 약화, 연하 기능 저하, 면역력 감소 등과 만성 질환이 겹쳐 나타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노인성 기침은 호흡기 질환, 폐질환, 감염, 종양이 가장 흔하고 이어서 후비루, GERD, 심부전, 약물 원인이 많습니다. 따라서 원인 감별을 위해 흡연력, 약물 복용력, 동반 증상, 체중 감소, 발열, 호흡 곤란, 흉통을 반드시 함께 살펴야 합니다. 1. 호흡기 질환입니다. 만성 폐쇄성 폐질환 COPD, 흡연력 있는 노인에서 흔함, 가래 동반 기침, 점차 진행하는 호흡 곤란을 보입니다. 천식, 노인성 천식, 기도 과민성 증가하고 쌕쌕거림, 야간 기침이 있습니다. 폐렴 기관지염, 면역력 저하로 급성 감염에 취약합니다. 열가래 호흡 곤란을 동반합니다. 결핵, 고령층에서 재활성화 결핵 흔함, 체중 감소, 야간 발한을 동반합니다. 폐암, 새롭게 시작된 만성 기침, 혈담, 체중 감소의 동반이 가능합니다. 2. 상기도 및 이비인후과적 원인입니다. 후비루 증후군, postnasal drip, 비염 축농증, 알레르기는 가래 없는 잦은 기침을 나타냅니다. 인두, 후두, 자극, 노화로 점막 건조, 만성 자극성 기침을 보입니다. 성대 및 연하장애, 삼킴 반사, 저하는 흡인성 기침을 유발합니다. 3. 심혈관계 원인입니다. 심부전, 심장성 기침, 폐렬로 야간 기침, 누우면 심해짐, 호흡곤란을 동반합니다. 폐고혈압, 심장판막질환, 운동 시 호흡곤란과 함께 만성 기침을 유발합니다. 4. 위식도 관련 원인입니다. 위식도 역류질환, GERD, 위산이 식도로 역류가 되어 마른 기침, 목 이물감, 야간에 심합니다. 약물 부작용, ACE 억제제, 고혈압 약물은 특징적으로 마른 기침을 유발합니다. 5. 노화와 관련된 기능 저하입니다. 기관지 점액 청소능이 저하되어 가래 배출 어려움이 있으며 잦은 기침을 합니다. 연하 기능 약화로 음식침 흡인이 생기며 만성 흡인성 기침, 폐렴 위험이 높습니다. 면역력 감소로 반복 감염이 생깁니다. 폐렴 감별을 위한 주요 검사 항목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시니어의 기침이 단순 감염이나 만성질환에 의한 것인지 아니면 폐렴 pneumonia로 진행된 것인지 구분하는 것은 임상에서 매우 중요합니다. 특히 시니어는 전형적인 증상, 고열, 가래, 흉통이 약하게 나타날 수 있어 검사 항목이 진단에 큰 역할을 합니다. 폐렴을 의심해야 하는 경우는 기침, 발열, 호흡 곤란, 국소 폐음, 엑스레이 침윤이 같이 있을 때이고 폐렴이 아닌 기침 원인은 엑스레이 이상 없고 혈액검사 정상 또는 단순 상기도, 후비루, GERD, 약물 기침 등에서 나타납니다. 1. 병력 및 신체 진찰입니다. 발열, 오한, 호흡곤란, 흉통, 전신쇠약, 의식저하 여부를 확인합니다. 흉부 청진, 수포음 crackles, 수포성 호흡음, 국소적 호흡음, 감소, 삼출액 무기폐 동반 시 등의 소견을 보입니다. 이후 영상검사입니다. 흉부 엑스레이, chest X-ray, 폐렴. 진단의 가장 기본적 검사로 폐렴에서는 국소적 침윤음영, 간유리음을 보입니다. 단순 기관지염, 후비루, 질환, 천식 등은 침윤 소견이 없습니다. 흉부 CT, 필요시 노인에서 기저질환, 폐암, 결핵, 기관지확장증, 감별 필요시 시행합니다. 3. 혈액검사입니다. CBC, 전혈구 검사, 폐렴에서는 백혈구 WBC가 증가합니다. 특히 호중구, 시니어에서는 정상일 수도 있어 참고사항입니다. CRP, ESR, 염증 수치 상승이 있으면 폐렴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Procalcitonin, PCT, 세균성 폐렴의 특이도가 높습니다. 바이러스성, 비감염성 기침과 감별에 도움이 됩니다. 4. 미생물학적 검사입니다. 객담 검사, sputum Gram stain culture, 세균 감염 여부 및 항생제 선택에 도움이 됩니다. 혈액 배양 검사, 중증 폐렴 의심 시 필요합니다. 호흡기 바이러스, PCR, 인플루엔자, RSV 등을 감별합니다. 5. 산소 상태 및 전신 상태 평가입니다. 혈액가스 검사, ABG, 산소 포화도 저하, 저산소 혈증 여부를 확인합니다. 맥박산소 측정, Pulse Oximetry, SaO2가 90% 미만이면 폐렴 등 호흡부전을 의심합니다. 기침 완화에 효과적인 생활습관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시니어에서 기침은 단순한 증상이 아니라 폐질환, 위식도 역류, 약물 부작용, 노화로 인한 연하호흡기 변화 등 다양한 원인과 관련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원인에 대한 치료와 함께 일상에서의 생활습관 조절이 증상 완화와 재발 예방에 매우 중요합니다. 시니어의 기침은 단순 감염 후유증이 아니라 만성질환, 위식도 역류, 약물, 노화로 인한 연하 문제까지 다양한 원인이 얽혀 있습니다. 따라서 습도 수분 유지, 금연, 식습관, 체위 조절, 규칙적 운동과 호흡 훈련, 약물 점검, 예방접종이 가장 효과적인 생활습관 관리법입니다. 1. 호흡기 건강관리입니다. 실내 습도 유지, 가습기, 젖은 수건 등을 활용해 4-9% 유지하여 기도 점막 건조를 예방합니다. 충분한 수분 섭취, 하루 1.5 1 정도, 심부전, 신장질환 환자는 제한 필요는 가래 묽게 하여 배출에 도움이 됩니다. 금연과 간접 흡연 회피, 폐질환, 기침 악화의 주요 원인이 됩니다. 외출 시 미세먼지, 추운 공기 차단, KF 마스크 착용, 외출 후 코, 입 세척을 합니다. 2. 위식도 역류, GERD 예방 습관입니다. 과식, 기름진 음식, 커피, 탄산, 알코올을 줄입니다. 식후 바로 눕지 말고 2-1시간 뒤 눕습니다. 수면 시 머리 부분을 10, 15쯤으로 높입니다. 체중 관리, 과체중은 역류 악화 요인을 합니다. 3. 연하 및 흡인 예방입니다. 음식을 천천히 작게 씹어 삼킵니다. 식사 중 대화 웃음을 줄이면 흡인성 기침을 예방합니다. 연하곤란 있는 경우 연하재활운동, 물은 젤 형태 증점제 사용을 고려합니다. 4. 규칙적인 운동입니다. 가벼운 걷기, 호흡운동, 기침근 강화 운동은 폐활량과 가래 배출을 개선시킵니다. 심호흡, 복식호흡은 기도 청소와 폐기능 유지에 도움이 됩니다. 1. 수면 습관입니다. 수면 환경을 따뜻하고 습도 있게 유지합니다. 야간 기침 심한 경우 옆으로 눕거나 상체를 약간 세워잡니다. 6. 약물 건강관리입니다. ACE 억제제, 혈압약 복용 시 마른 기침이 흔하면 주치의와 상담 후 대체약을 고려합니다. 정기적인 폐 건강 검진 엑스레이, 폐기능 검사를 합니다. 독감, 폐렴구균 예방접종으로 감염성 기침을 예방합니다. 노인성 기침 약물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시니어의 기침은 단순 감기 후 장기침일 수도 있지만 만성 폐질환, 위식도 역류 심혈관 질환 약물 부작용과 연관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따라서 약물 치료는 원인에 맞게 선택해야 하고 감염 예방을 위해 백신 접종이 매우 중요합니다. 마른 기침은 덱스트로메토르판, 가래 기침은 거담제, NAC, 구아이페네신, 원인별 흡입제, PPI 항히스타민제를 사용합니다. 단, 시니어는 부작용, 졸림, 변비, 낙상 위험이 크므로 최소화가 필요합니다. 백신은 인플루엔자 매년, 폐렴구균 65세 이상 필수, 코로나19 추가 접종, Tdap 성인용 1회를 접종하며 필요시 RSV 대상포진 백신을 접종할 수 있습니다. 1. 증상 조절 약물입니다. 진해제, 기침 억제제, 덱스트로메토르판은 흔히 사용 마른 기침을 완화합니다. 코데인, 초데인에 은 강력하나 변비 의존성 졸림에 위험 있어 고령자의 주의를 요합니다. 거담제 가래 배출 촉진, 구아이페네신은 가래 묽게 하여 배출에 도움을 줍니다. 아세틸시스테인 NAC은 점액용해 효과, 만성기관지염 환자에 도움을 줍니다. 이 원인별 치료제입니다.
기관지 확장제, 흡입제, COPD 천식 동반 시 흡입형 베타2 작용제, 항콜린제, 흡입 스테로이드를 사용합니다. GERD 역류성 기침에는 PPI 위산 억제제, 오메프라졸을 사용하는데 야간 기침에 효과적입니다. 후비루 증후군에는 항히스타민제, 비충혈 제거제, 식염수 세척 등이 사용됩니다. 3. 주의할 점입니다. 시니어는 코데인, 항히스타민제, 졸림, 배뇨장애 유발, 사용 시 낙상 위험 증가하므로 최소한으로 사용합니다. 고혈압 환자의 경우 일부 기침약, 특히 ACE 억제제, 은 마른 기침을 유발하므로 약물 조정이 필요합니다. 약물보다는 원인 치료, 생활습관 교정 및 수분 섭취가 기본입니다. 4. 시니어 권장 백신, 기침, 호흡기 감염 예방입니다. 독감, 인플루엔자 백신 매년 접종을 권장합니다. 65세 이상 모든 시니어, 폐렴 기관지염 예방, 중증 합병증 감소에 효과가 있습니다. 폐렴구균 백신 65세 이상 1회 접종이 필수입니다. PCV13 프리베나 13가와 PPSV23 프로디악스 23가가 있습니다. 기저질환, 만성폐질환, 당뇨, 심장병 있는 경우 두 종류 순차 접종을 권장합니다. 폐렴, 패혈증, 수막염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코로나19 백신, 면역 저하, 고령층에서 중증 위험 크므로 정기적 추가 접종 권고합니다. 백일해, 디프테리아, 파상풍, Tdap, 65세 이상도 성인용 Tdap 1회 추가 접종을 권장합니다. 백일해, 기침 pertussis 예방 효과가 있어 손자녀 돌보는 조부모에게 특히 중요합니다. 대상포진 백신, 기침과 직접 관련은 없지만 시니어 면역력 유지에 중요합니다. RSV 호흡 기세포 융합 바이러스 백신, 최근 고령자용이 승인되었으며 특히 미국, 유럽 호흡기 감염을 예방합니다. 소아신경과 전문의 김영훈 교수였습니다.